이거 봅시다 이거. 뭐 별거 없네요. 숏이 좀 두툼하네 이제는 좀. 청산맵 저기 디코 보셨겠지만은 두툼해요 이젠. 이젠 두툼해. 이 새끼들 미친 거야 뭐야 이거. 응? 보통 여기까지 이렇게 흘러 제끼면은 이제 숏들이 많이 꼬이죠. 일명 개미숏이라고 그러는데, 전형적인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, 약간 그런 게 좀 꼬입니다 이제. 전략적으로 들어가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뭔가 좀, 26120, 26120, 26, 그러니까 단타로 들어가는 거 말고 좀 장투를 하는 사람인데, 이제 들어가는 그런 게 이제 좀 생겨요. 무지성 숏. 그러니까 지성이 있는 숏이 아니라 무지성 숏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. 여기까지 오면은 도저히 심리가 참을 수가 없습니다. 간이 했다가 내려가니까 이제 아 씨발 숏인가 보다. 이게 그냥 무지성 숏. 이 무지성 숏이 좀 많이 생기는 구간이긴 해요 여기가. 게다가 쇼충이도 조금 오래 됐죠? 그죠? 쇼충이도 조금 오래 됐죠? 기세가 조금 있긴 한데 그런다고 해서 지수가 나올 정도로 기울어진 건 아니야. Hiding. 근데 이게 지금 내리기도 지금 쉽지가 않은 것 같아. 위에 벌레 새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가능할까? 이게 24752, 2475. 살짝 올려야겠네. 하여튼 지금 이런 상태까지 왔어요. 이런 상태까지 와버렸고, 아무튼 제가 딴짓하고 있을 때 우리 엑서큐서너가 열심히 청산맵을 아침 오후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주고 있네요. 참. 이제 우리 엑서큐서너 그냥 저기 아싸리 그냥 제가 유튜브도 해도 될 것 같은데 말이지. 그죠?
일단 봅시다, 이거. 일단 보고 1분봉으로나 볼까요? 이건 뭐 어떻게 됐나? 거래량이랑 좀 봅시다. 보자. 좀 의도적으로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좀 체크를 좀 해볼게요. 보자. 이게 지금 뭐 5일자 펑펑이를 좀 보면 되겠지? 그 펑펑이도 리뷰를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, 제가 이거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거 이제 어떻게 쓰는지도 좀 알려드려야 되니까. 그렇잖아. 이거 좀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. 자, 봅시다, 이거. 아, 자자자자. 이게 언제 거냐? 5일 거 봐야겠지? 5일 거. 5일이거든요, 이게. 9월 5일, 새벽이네. 12시 10분. 12시 10분이면은 4일, 5일. 또 어디야, 이거? 12시 10분. 의도를 가지고 찍었네요. 의도를 가지고 여기서 찍었고, 바로 쳐 말아 올린 다음에 몇 프로나 올렸니? 고배만 딱 찢은 거니? 야, 이씨. 답 나오죠? 이거 100배까지 찢어버린 거야, 이거. 100배 찍고, 여기 있는 새끼 해결하고, 아, 거래량도 딱 맞죠, 지금. 거래량. 이게 거래량이랑 감시하는 거거든? 그래서 보통 이렇게 횡보할 때 좀 잘, 타점으로 쓰면은, 참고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어요. 엔간한 BJ보다 얘가 나아. 얘 실시간으로 일을 24시간 하기 때문에. 오늘도 내가 이거 보정을 좀 봤어요. 이 AI 기계를. 이 보정을 봐서 성능이 나쁘지 않을 겁니다. 추세 때는 보면 안 되고, 이럴 때 횡보할 때 보기 좋습니다. 이때 한번 탔는데, 딱 고배 찍고 내려왔지. 이 지금 정리 작업 들어간 거거든, 이게 어떻게 보면. 그래서 이때 한번 올리고 6시 16분 의도를 가지고 했는지 한번 봅시다. 이거 뭐야, 숏 66? 숏 66도 떴네. 6시 10, 여긴가? 여긴가 본데, 그지? 6시 16분. 딱 6시 16분이네. 거래량 폭발하면서 여기서 딱 찍고 쳐 올렸죠. 딱 찍고 쳐 올린 다음에 또 몇 프로를 또 했니 또. 아, 이것도 내가 봤을 때 이것도 딱 그 100배 같은데? 여기서부터? 그지? <coughs> 그러고 나서는 이제 안 떴어요. 이거는 이제 그냥 retesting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? 지금 계속 밑바닥을 찍으면서 위에 정리하면서 밑바닥 계속 찍으면서 지금 약간 정리 작업 들어가는 듯한 그런 모션을 하고 있다라는 거. 이 펑펑 이것도 기록해줘야지 또. 기록해드릴게요. 10분에 한번 떴고요. 이거는 내가 저기 다 저기 얘가 실시간으로 알아서 일을 하는 거라서 뭐 조작이 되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. 실시간 방송에서도 내가 그 라이브를 그냥 해놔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이걸 좀 보시는 분들은 방송을 틀어놔, 내 방송을. 틀어놓고. 왜냐면 이게 차트를 맨날 주구장창 볼 필요가 없어. 이럴 때만 보면 돼 그냥. 아, 이놈들이 지금 작업을 치고 있구나, 이 새끼들이. 그런 것만 딱딱 보시면 됩니다. 별게 없어요. 여러분들 시간 벌어드리려고 내가 지금 이거 공개해 놓는 거야. 우리 구독자분들은 여기 뒤에 이제 방대한 이력까지 다 볼 수 있게 열어놨어요. 한 몇 개월치 될 겁니다. 이거 쭉 보면서 차트 공부하라고, 차트. 이게 차트 공부할 때 무슨 차트를 집중적으로 봐야 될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잖아. 우리 이제 referral 가입해 주시고 그러신 분들은 내가 이게 알림이는 좀 빨리 열어달라 그래. 엑서큐서너 보고 공부하라고. 왜냐면 막 엑서큐서너가 보니까는 내가 봤을 때 이 새끼가 거래량이랑 이런 것도 다 보는 것 같아. 그 댓글 막 달아주고 매일 댓글 달아주는지 뭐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제 뭐 referral도 이제 보면은 금액이 크신 분들도 있고 작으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거래량 크신 분들을 빨리 등급시키더라고 이놈이. 근데 내가 얘기는 해요. 알림이는 좀 빨리 열어줘라. 왜냐면 이게 시드가 작아도 다 커질 수 있는 분들인데 공부라도 좀 미리 해서 어느 차트 뭘 봐야 되는지 펑펑이 저거 다 뒤져서 차트 이렇게 해보고 영상 다 찾아보면서 막 이렇게 공부하려면 한참 걸려요. 두 달은 걸려. 근데 심사하는데 그 정도 걸리고 공부하는데 두 달, 세 달 걸리고 그러면은 이 벌써 한 3개월이면은 여러분들 지치잖아. 그러니까 좀 빨리 열어주라고 얘기는 하고 있긴 해요. 있긴 하고 우리 또 고인분들은 또 이해를 해줘요. 왜냐면 그런 분들이 또 뚠뚠해질 수가 있으니까. 다 같이 이제 좀 어느 정도 좀 돼지가 돼가지고 나중에 우리 코인도 하나 만들고 우리 자체적으로, 그래가지고 내가 쫙 해가지고 그것도 상장도 하고 이렇게 다 같이 좀 어? 내가 그때는 우리 referral 레벨별로 내가 만든 코인 무료로 양을 좀 많이 해가지고 드릴 거야, 그때는. 아무튼 내가 계획하는 게 있으니까 너무 막, 와, 막 이 사람도 이렇게 대우해주고 내가 거래량이 더 큰데 나한테는 이렇게 하고 별 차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내가 싹 다 플랜이 있으니까, 다 플랜이 있습니다. 다른 데처럼 그냥 막 받아먹기만 하진 않아요. <laughs> 다 플랜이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뭐 가면 갈수록 이제 그 자료실이 이제 방대해질 거예요. 여러 가지가 생길 거니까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손해나게끔은 안 할 거예요. 그냥 자본주의에서 사람 손해나게 하면은 이건 친척이고 사촌이고 가족이고 간에 다 헤어지게 돼 있는 거야. 그러니까는 내가 손해는 안 나게 할게요. 뭐가 됐든 간에 하나는 더 드릴 테니까. 네, 진짜 떡이라도 하나 더 드릴 테니까는. 아무튼 지금 상황은 요런 상황이고, 요렇게 지금 의도를 가지고 지금 찍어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벌써 사면이죠. 이 새끼들이 이거 <laughs> 이 개수작이. <laughs> 아무튼 지금 MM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있습니다. 이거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상황은 요렇고 지수가 나올 정도는 아니고 어찌됐든 간에 좀 숏이 좀 과하긴 하다. 조금. 그러니까 좀 여기까지 과해. 여기까지 과한데 그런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밑도 끝도 없이 올리기에는 힘들지. 왜냐하면 이게 hiding이 이만큼 버티고 있으니까. 그래서 아직까지는 지수 나오긴 그렇고 평행이라고 하기에는 숏이 조금 많은 상태예요. 근데 좀 분포도가 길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먼지가 아주 그냥, 응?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숏이 쌓였는데 여기서부터 요거 하이만 딱 걷어내고 이렇게 내려왔거든. 이것만 딱 치우고 내려온 거 아니야 지금. 그래서 지금 급한 게 있어서 내려온 건데 어찌됐든 간에 뭐 장투로 봤을 때는 조금 들어가긴 좀 그렇고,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 그때 이제 들어가든지. 그러니까 뭔가 엄청나게 좋은 타점이 나오지는 않고 있다라는 거죠. 뭐 단타는 상관이 없습니다. 장투로 해가지고 그냥 쭉 한번 들어가 보기에는 조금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릴게요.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겠습니다.